익명사연 좋아요. 왠지 사연이 구릴 것 같지 않습니까? 조회수 여든세 건, 어우, 추천수가 네 건이나 되는 몇 년 전 일입니다. 당시 학생이던 저는 아주 감동적인 야동을 구하게 됐습니다.
감동적인 야동, 감동.
어, 이건, 이거는 이 스토리 있는 야동이죠?
가, 감야동.
감동 야동. 야, 정이 많던 저는 친구들과 나누기 위해서 메신저에 접속했어요.
정이 많던, 정이 많던.
이 정이 욕정 아닌가요? 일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메신저는 친구, 메신저에는 친구 욕삼이밖에 없었어요. 욕삼이? 욕삼이는 삼 분 동안 쉬지 않고 욕을 겹치지 않게 쏟아낼 수 있다고 해서
욕삼이.
삼 분 동안 욕을 쉬지 않고 뱉을 수 있다고 해서 욕삼이래요. 사 분 하면 욕사네요. 욕삼이에게 야동 파일을 전송하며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대박이다 욕삼아. 크크 노모자이크. 역시나 야동의 제목을 확인한 욕삼이는 곧바로 파일 전송을 수락하더군요. 하지만 곱게 야동을 보내주면 재미가 없, 없기에 어느 정도 파일 전송이 됐, 됐을, 됐을 때 중지시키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크크크. 끝까지 받고 싶으면 형님이라고 불러봐라.
아우, 유치뽕이야.
그러자, 그러자 욕삼이는, 욕삼이는 형님. 이 지금 글 쓰는 거예요. 오냐, 크크크. 어느 정도 네.
메신저로.
파일을 보내다가 또다시 중지시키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존경해요 형님 해봐 임마. 그런데 욕삼이가 이번엔 대답을 안 하더군요. 까칠한 욕삼이었기 때문에 장문의 욕을 쓰고 있나 생각하던 중 메시지가 띵동. 존경해요 형님. 그래 그래 크크크. 장난은 딱 거기까지만 했어야 했는데 근질근질 참지 못하고 한 번 더 파일 전송을 중지했습니다. 끝까지 받고 싶으면 개처럼 짖어봐. 메시지를 보고 웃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욕삼이에게 직접 전화가 오더군요. 아, 이만 백 가지의 욕을 생라이브로 쳐듣겠구나 생각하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우 욕삼아, 어 지금 학교로 농구장 농구공 들고 와라. 애들이랑 가는 중이다. <clears throat> 뭐야, 너 지금 메신저 접속하고 있는, 있는데? 어? 아빠가 인터넷 고스톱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저와 메신저로 대화를 나누던 욕삼이는 욕삼이 아버지였어요.
어!
이거 뭐 어째 당황하고 있는데 메시지가 왔어요. 멍멍멍.
아, 아버님도 필요하시, 가끔 필요하시죠.
저는 저, 야, 아버지.
예.
저는 조용히 야동 파일을 끝까지 보내드려야 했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형님들 제 사연 읽으신다면 야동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멍멍멍.
야, 아, 완전 반전이다.
멍멍멍.
와.
와.
욕삼인 줄 알았는데, 우린, 그죠?
아버님이, 아버님은 이제 계속 갈등했을 거 아니야. 이걸 나중에, 오야, 반전이 완전히 식스센스 이상인데요.
네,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욕, 예.
예.
어.
당황하고 있을 때, 멍멍멍. 저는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전 십만 원이요.
저도 십만 원이요.
십만 원입니다.
오!
아, 웃긴다.
야, 이 좀처럼 나오지 않은 십만 원. 아버지의 멍멍멍이 결정타였습니다.